애플이 최근 미국 내 희토류 자석 공급망 강화를 위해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과 여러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미국 유일의 희토류 광산을 운영하는 MP머티리얼스와 약 5억 달러 규모의 희토류 자석 구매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계약은 단순한 거래를 넘어 미국의 희토류 산업 부흥과 중국 의존도 감소라는 큰 그림 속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희토류 자석은 스마트폰, 컴퓨터, 전기차 모터 등
첨단 기술 제품의 필수적인 부품입니다.
특히 아이폰의 햅틱 엔진이나 오디오 장비,
마이크 등에 사용되죠. 현재 전 세계 희토류 채굴의 약 70%, 가공의 90% 이상을 중국이 장악하고 있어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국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미중 무역 갈등과 트럼프 행정부의 미국 내 공급망 강화 압박 속에서 애플은 이번 계약을 통해 미국산 자석을 확보하며 전략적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MP머티리얼스는 캘리포니아 마운틴 패스 광산을 운영하며 최근 미 국방부로부터 4억 달러 투자를 받아 사실상 국가적 지원을 받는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애플은 이곳에서 생산된 자석을 2027년부터 공급받을 계획이며,
MP머티리얼스는 텍사스
공장의 생산량을 3배로 늘리고 캘리포니아의 재활용 라인도 신설할 예정이라고 해요. 애플은 이 과정에서 2억 달러의 선급금을 지급하며 파트너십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 계약은 애플에게는 안정적인 자원 확보, 미국 정부에는 자국 산업 육성이라는 윈윈 효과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다만 MP 머티리얼스가 추가 자원을 확보하고 대규모 설비를 운영하는 데는 여전히 과제가 남아있다고 하니 앞으로의 행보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런 노력이 미국 제조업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